절대 한국 남자는 안 된다던 일본 과부가 결국 일본 국적까지 포기한 충격적인 이유. 지금 시작합니다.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타나카 유리입니다. 마흔 살이고 나고야에서 작은 도예 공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매일 아침 일곱 시면 눈이 떠집니다. 알람 소리 없이도 몸이 기억하고 있는 시간이죠. 남편 히로시가 세상을 떠난 지 벌써 이 년이 흘렀어요. 공방으로 향하는 길은 항상 같았습니다. 편의점 앞을 지나고 신호등을 두 번 건너면 도착하는 곳이었어요. 물레를 돌리는 일은 제게 위안이 되었죠. 차가운 흙을 만지고 새로 만든 찻잔의 모양을 다듬으며 하루를 보냈어요. 손님들은 대부분 단골이었습니다. 결혼 기념일 찻잔 세트를 주문하는 부부, 매주 화요일마다 다도용 그릇을 가져가는 선생님, 모두 예측 가능한 일상의 일부였죠. 저녁이면 혼자 만든 된장국과 밥으로 식사를 마치고 텔레비전을 켜놓고 앉아 있곤 했습니다. 히로시와 함께 만들던 작업실이 이제는 너무 넓게 느껴졌어요. 벽에 걸린 우리의 결혼 사진을 보면서 하루하루를 버텨나갔습니다. 어느 날 밤 평소처럼 침대에 누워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고 있었어요. 인스타그램 알고리즘이 이상한 게시물을 하나 추천해 주었습니다. 한국 백자 전시회에 관한 포스터였어요. 처음엔 그냥 지나칠 생각이었는데 뭔가 묘한 호기심이 생겼어요. 사진 속 백자는 정말 순수하고 아름다웠습니다. 일본 도자기와는 완전히 다른 매력이 있었어요. 그 하얀 빛깔과 단순하면서도 우아한 곡선이 제 마음을 사로잡았죠. 밤이 깊어가는데도 계속 관련 사진들을 찾아봤어요. 한국의 도예 문화, 전통 기법, 모든 게 낯설면서도 매력적으로 보였습니다. 특히 충주라는 곳의 도예촌이 인상적이었어요. 새벽 두 시가 넘어서야 폰을 내려놓았습니다. 하지만 잠이 오지 않았어요. 마음속 어딘가에서 뭔가 꿈틀거리는 기분이었죠. 오랫동안 잃고 있던 설렘 같은 감정이었을까요? 다음 날 아침 공방에서 찻잔을 정리하던 중 문득 결심이 섰어요. 그냥 한번 가보자는 생각이었습니다. 점심시간에 스마트폰으로 충주 도예촌 연수 프로그램을 검색해봤죠. 생각보다 조건이 까다롭지 않았어요. 삼 개월짜리 단기 연수 프로그램 신청 화면을 바라보며 한참을 망설였습니다.
마흔을 넘긴 과부가 혼자 해외로 연수를 간다는 게 말이 되나 싶었어요. 하지만 가슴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간절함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손가락이 저절로 움직여 신청 버튼을 눌렀어요. 히로시의 사진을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당신도 이해해 주겠죠? 이제 저도 새로운 시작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날 밤 오랜만에 깊이 잠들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첫인상은 정말 크다는 것이었어요. 입국 심사를 마치고 리무진 버스를 타고 서울 시내로 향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들이 신기했죠. 일본과 비슷하면서도 어딘가 다른 느낌이었어요. 서울에서 하룻밤을 보내고 다음날 아침 일찍 충주행 버스를 탔습니다. 두 시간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차창 밖으로 펼쳐지는 한국의 시골 풍경이 아름다웠어요. 산과 강이 어우러진 모습이 마음을 평온하게 만들었습니다. 충주 시외버스 터미널에 도착해서 택시를 타려고 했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제가 준비해간 한국어 문장으로는 기사님과 소통이 잘 안 됐습니다. 도예촌이라고 말해도 정확한 위치를 설명하기 어려웠어요. 한참을 헤매다가 겨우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었죠. 도예촌에 들어서니 정말 조용하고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산으로 둘러싸인 작은 마을에 여러 개의 도예 공방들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공기도 맑고 새소리도 들렸죠. 나고야의 번잡한 도시와는 완전히 다른 세상 같았습니다. 숙소를 찾아 헤매던 중이었어요. 연수 프로그램 안내서에 나와 있는 지도를 보면서 이리저리 돌아다녔는데 길을 잃은 것 같았죠. 그때 앞에서 진흙투성이 앞치마를 두른 젊은 남성이 걸어오는 게 보였어요. 키가 적당히 크고 단정한 인상이었습니다. 손에는 갓 만든 듯한 도자기 그릇을 조심스럽게 들고 있었죠. 한국 사람인 게 분명했지만 저를 보더니 자연스럽게 일본어로 말을 걸었어요. 일본 분이세요? 도예 연수 오신 분이군요. 혹시 길을 잃으셨나요? 정말 놀랐습니다. 한국에서 이렇게 유창한 일본어를 듣게 될 줄 몰랐거든요. 그분이 바로 박준호 선생님이었어요. 서른세 살이라고 하셨는데 생각보다 젊어 보였습니다. 준호 선생님은 제가 찾고 있던 숙소까지 친절하게 안내해 주셨어요. 걸어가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대학에서 일본어를 전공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어가 그렇게 능숙하셨던 거였습니다. 도예촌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이곳은 조선시대부터 도자기를 만들어 온 유서 깊은 곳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백자 제작 기법이 유명하다고 하셨죠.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던 바로 그것이었어요. 숙소에 도착해서 짐을 풀고 나니 오후가 되었습니다. 준호 선생님이 내일부터 시작될 연수 일정에 대해 설명해 주셨어요. 오전에는 이론 수업, 오후에는 실습 수업이 있다고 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전통 가마에서 소성 작업도 할 수 있다고 하셨죠. 저녁 식사는 마을 식당에서 했어요. 준호 선생님이 추천해 준 곳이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한국 음식을 제대로 먹어본 건 처음이었는데 생각보다 입에 맞았어요. 특히 된장찌개가 일본의 된장국과 비슷하면서도 달랐죠. 식사를 하면서 준호 선생님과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도예에 대한 철학, 전통과 현대의 조화, 그리고 각자의 작품 세계에 대해서요. 처음 만난 사람인데도 이상하게 편안했어요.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별이 정말 많이 보였습니다. 나고야에서는 볼 수 없었던 맑은 밤하늘이었어요. 준호 선생님이 말씀하셨죠. 내일부터 본격적인 연수가 시작된다고 많이 배워가시라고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창밖을 바라봤어요. 조용한 시골 마을의 밤이 참 평화로웠습니다. 오랜만에 느끼는 설렘과 기대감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여덟 시에 준호 선생님의 작업실로 향했습니다. 아침 공기가 차갑고 상쾌했어요. 작업실은 마을 입구 쪽에 자리 잡고 있었는데 전통 한옥을 개조한 멋진 공간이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니 흙냄새가 코끝을 자극했어요. 일본의 도예 공방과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곳곳에 놓인 백자 작품들이 아침 햇살을 받아 은은하게 빛나고 있었죠. 준호 선생님이 웃으며 맞아주셨어요. 오늘은 한국 전통 도예의 기본기부터 배워보자고 하셨습니다. 먼저 흙의 종류와 특성에 대해 설명해 주셨어요. 한국 백자에 사용되는 고령토는 일본 것과 성질이 다르다고 했습니다. 물레 앞에 앉아 첫 수업이 시작되었어요. 일본에서 이십 년 넘게 도예를 해왔던 저였지만 한국 방식은 정말 달랐습니다. 물레 돌리는 속도부터 손목 각도까지 모든 게 새로웠어요. 첫 번째 시도에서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흙덩어리가 물레에서 날아가 버렸어요. 부끄러웠지만 준호 선생님은 괜찮다며 다시 해보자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시도에서도 계속 실패했어요. 평소 자신 있었던 분야인데 이렇게 서툴 줄 몰랐습니다. 점점 답답해지고 있을 때였어요. 준호 선생님이 조용히 제 뒤로 와서 섰습니다. 그리고 저의 양손을 부드럽게 감싸 안았어요. 천천히 흙의 마음을 느껴보세요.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분의 따뜻한 손이 제 손을 감쌀 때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오랫동안 잊고 있던 감정이었어요. 남편 히로시가 세상을 떠난 후 처음으로 느끼는 설렘이었죠. 함께 물레를 돌리며 흙을 다뤘어요. 준호 선생님의 안내에 따라 천천히 찻잔 모양을 만들어 갔습니다. 신기하게도 이번에는 성공했어요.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그럭저럭 찻잔 같은 모양이 나왔습니다. 잘하셨어요. 처음 치고는 정말 좋은데요. 준호 선생님의 칭찬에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오랜만에 듣는 격려의 말이었거든요. 점심시간에는 마을 식당에서 함께 식사를 했어요. 준호 선생님이 한국 도예의 역사에 대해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고려청자에서 조선백자로 이어지는 전통, 그리고 현대 작가들의 새로운 시도들까지 정말 흥미로웠어요. 오후 수업에서는 유약에 대해 배웠습니다. 백자의 그 맑고 투명한 빛깔을 내는 비법이었죠. 준비 과정부터 소성 온도까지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셨어요. 실습 시간에 다시 물레 앞에 앉았습니다. 이번에는 혼자서 해보라고 하셨어요. 아침보다는 훨씬 나아졌지만 여전히 어려웠습니다. 몇 번 실패를 반복했죠. 준호 선생님이 다시 도와주셨어요. 이번에는 말로만 지도해 주셨는데 그분의 목소리가 참 부드러웠습니다. 조금씩 요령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해가 지기 시작할 무렵 첫날 수업이 끝났습니다. 비록 어설픈 작품이었지만 한국식으로 만든 첫 번째 찻잔이었어요. 뿌듯함과 동시에 아쉬움도 남았습니다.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준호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오늘 정말 열심히 하셨다고 내일은 더 좋은 작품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요. 그분의 격려가 마음 깊이 와닿았습니다. 그날 밤 만든 찻잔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곳에서의 삼 개월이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다고요. 그리고 준호 선생님이라는 좋은 분을 만난 것도 큰 행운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별빛을 바라보며 내일이 기다려졌어요. 새로운 기법을 배우는 것도 좋았지만 무엇보다 준호 선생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즐거웠거든요. 연수 한 달째가 되던 어느 토요일이었어요. 준호 선생님이 특별한 제안을 하셨습니다. 좋은 고령토를 구하러 산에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백자 제작에 가장 중요한 재료를 직접 채취해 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라고 했습니다. 아침 일찍 준비를 하고 준호 선생님과 함께 산으로 향했어요. 작은 트럭에 삽과 자루 그리고 점심 도시락까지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산길을 따라 올라가며 한국의 자연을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삼십 분 정도 차를 타고 가니 고령토를 채취할 수 있는 곳에 도착했어요. 산 중턱의 작은 계곡이었는데 물이 맑고 공기가 정말 깨끗했습니다. 이런 곳에서 나는 흙으로 아름다운 백자를 만든다니 신기했어요. 준호 선생님이 고령토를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색깔과 질감, 그리고 손으로 만졌을 때의 느낌으로 품질을 판단할 수 있다고 하셨어요. 직접 만져보니 정말 부드럽고 고운 흙이었습니다. 함께 흙을 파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준호 선생님이 어떻게 도예를 시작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꿈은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사실 저는 원래 회사원이었어요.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가 번아웃이 와서 이곳으로 내려왔습니다. 준호 선생님의 이야기가 의외였어요. 어릴 때부터 도예를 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도자기를 만들 때가 가장 마음이 평온해져요. 흙과 대화하고 불과 협력하면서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키는 일이죠. 언젠가는 제 작품으로 개인전도 열고 싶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한국 도예의 아름다움을 알리고 싶어요. 준호 선생님의 눈빛이 반짝였어요. 꿈을 이야기할 때의 그 진실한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제 이야기를 하게 되었어요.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일상이 모두 무너진 것 같았거든요. 도예가 아니었다면 어떻게 견뎠을지 모르겠어요. 처음으로 히로시의 죽음에 대해 다른 사람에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동안 혼자만 간직하고 있던 아픔을 말로 표현하니 마음이 조금 가벼워지는 것 같았어요. 준호 선생님이 조용히 들어주셨어요. 그리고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네주셨습니다.
혼자서 많이 힘드셨을 텐데 정말 대단하시다고, 이렇게 한국까지 와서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도 용기가 필요한 일이라고요. 점심시간이 되어 계곡 옆 평평한 바위에 앉아 도시락을 먹었어요. 준호 선생님이 직접 싸오신 김밥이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맑은 계곡물 소리를 들으며 먹는 식사가 이렇게 달콤할 줄 몰랐어요. 식사를 하면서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각자의 과거, 상처, 그리고 꿈에 대해서요. 준호 선생님도 서울에서의 직장 생활이 힘들었다고 하셨어요. 매일 반복되는 업무와 경쟁 속에서 자신을 잃어가는 기분이었다고요. 그래서 과감히 모든 걸 정리하고 이곳으로 왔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막막했지만 지금은 정말 행복하다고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 수 있어서 감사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저도 공감이 되었어요. 나고야에서의 삶이 안정적이긴 했지만 뭔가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었거든요. 이곳에 와서야 그 이유를 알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후에는 채취한 고령토를 정제하는 작업을 했어요. 불순물을 걸러내고 물에 우려서 곱게 만드는 과정이었는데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는 일이었습니다. 해가 서쪽으로 기울어가자 산에서 내려올 시간이 되었어요. 트럭에 정제된 고령토를 싣고 마을로 향했습니다. 석양이 지는 산길이 정말 아름다웠어요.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좋은 경험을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말하자 준호 선생님도 웃으며 대답하셨어요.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편안한 시간을 보냈어요. 유리 씨와 이야기를 나누니까 마음이 많이 가벼워졌습니다. 그날 밤 숙소에서 하루를 돌아보며 생각했어요. 오늘 준호 선생님과 나눈 대화가 정말 소중했다고요. 서로의 상처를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났다는 게 얼마나 큰 행운인지 깨달았습니다. 연수를 시작한 지 두 달째가 되었어요. 매일 준호 선생님과 함께 도예 작업을 하면서 실력이 많이 늘었습니다. 처음에는 물레조차 제대로 돌리지 못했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모양을 갖춘 그릇들을 만들 수 있게 되었어요. 그동안 만든 작품들이 드디어 가마에서 나올 날이었습니다. 지난주에 마지막 소성 작업을 마친 작품들이었죠. 특히 제가 가장 공들여 만든 찻잔이 어떻게 나왔을지 궁금했어요. 아침 일찍 준호 선생님과 함께 가마를 열었습니다. 천천히 식힌 가마 안에서 하나씩 작품들을 꺼내는 시간이었어요. 마치 선물 상자를 여는 것 같은 설렘이 있었습니다.
다른 작품들을 먼저 꺼내고 마지막에 제 찻잔을 꺼냈어요. 하얀 백자 유약이 은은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제 나름대로는 정말 만족스러운 작품이었어요. 준호 선생님이 제 찻잔을 유심히 살펴보셨어요. 그리고는 놀란 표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놀라운데요. 두 달 만에 이 정도 수준의 작품을 만들다니. 이 찻잔에는 유리 씨의 진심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준호 선생님의 칭찬에 얼굴이 빨개졌어요. 오랜만에 듣는 진심 어린 격려였거든요. 일본에서 혼자 작업할 때는 이런 피드백을 받을 기회가 별로 없었거든요. 이 찻잔으로 차를 마셔봐야겠어요. 준호 선생님이 제안하셨고 저도 좋다고 했습니다. 제가 만든 찻잔으로 차를 마신다는 게 정말 특별한 경험일 것 같았어요. 작업실 한쪽에 마련된 다도 공간에서 차를 우렸습니다. 준호 선생님이 좋은 녹차를 가져와 주셨어요. 제가 만든 찻잔에 따뜻한 차를 따르는 순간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첫 모금을 마셨을 때의 느낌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웠어요. 제 손으로 직접 만든 그릇에서 마시는 차의 맛이 이렇게 특별할 줄 몰랐습니다. 마치 제 마음과 정성이 차에 스며든 것 같았어요. 준호 선생님도 같은 차를 마시며 말씀하셨어요. 이 찻잔에서 마시는 차가 정말 달콤하네요. 그릇에 담긴 마음이 차 맛까지 바꾸는 것 같아요. 그분의 말씀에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도자기 작업이 단순히 기술이 아니라 마음을 담는 일이라는 걸 새삼 깨달았어요. 차를 마시며 그동안의 연수 과정을 돌아봤습니다. 처음 이곳에 왔을 때의 어색함, 새로운 기법을 배우는 어려움, 그리고 준호 선생님과 점점 가까워지는 과정까지요. 저도 모르게 준호 선생님께 마음을 털어놓게 되었어요. 사실 이곳에 오기 전에는 정말 막막했어요. 남편이 떠난 후 제 인생이 멈춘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이곳에서 새로운 기법을 배우고 준호 선생님을 만나면서 다시 살아가는 기분이 들어요. 준호 선생님이 조용히 들어주셨어요. 그리고는 따뜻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유리 씨가 여기 온 건 정말 용기 있는 결정이었어요. 혼자서 외국까지 와서 새로운 도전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 용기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그분의 격려에 눈물이 날 것 같았어요. 오랫동안 혼자 견뎌왔던 시간들이 떠올랐거든요. 누군가 제 마음을 이해해준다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해가 저물어가자 준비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내일은 일요일이니까 쉬시는 게 어떨까요? 마을 주변을 둘러보시거나 아니면 충주 시내에 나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좋은 제안이었지만 저는 다른 생각이 있었어요. 괜찮으시다면 내일도 작업실에서 연습하고 싶어요. 아직 배우고 싶은 게 너무 많거든요. 준호 선생님이 웃으며 대답하셨어요. 그럼 내일 아침에 만나요. 새로운 기법을 하나 더 가르쳐 드릴게요. 그날 밤 숙소에서 제가 만든 찻잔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 작은 그릇 안에 지난 두 달의 모든 기억이 담겨 있는 것 같다고요. 준호 선생님과의 만남, 새로운 기법을 배우는 기쁨, 그리고 점점 변화하는 제 마음까지요. 창밖으로 보이는 별들이 유독 밝게 빛나고 있었어요. 내일도 기대되는 하루가 될 것 같았습니다. 삼 개월의 연수 기간이 끝나가고 있었어요. 정말 빠르게 지나간 시간이었습니다. 처음 이곳에 왔을 때만 해도 삼 개월이 길게 느껴졌는데 이제는 하루하루가 아쉬웠어요. 마지막 주가 되었을 때 준호 선생님과 저는 특별한 작품을 하나씩 만들기로 했습니다. 서로에게 줄 기념품이었어요. 저는 준호 선생님을 위한 찻잔을, 준호 선생님은 저를 위한 작품을 만들기로 했죠. 며칠 동안 정성을 다해 작업했어요. 지금까지 배운 모든 기법을 총동원해서 최고의 작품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준호 선생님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요. 드디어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오전에는 마지막 소성 작업을 했고 오후에는 작업실 정리를 도왔어요. 삼 개월 동안 사용했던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하는 일이 왠지 서글펐습니다. 해가 질 무렵 준호 선생님이 가마에서 우리의 마지막 작품들을 꺼내주셨어요. 제가 만든 찻잔도 준호 선생님이 만든 작품도 정말 아름답게 완성되어 있었습니다. 준비 선생님이 저에게 건넨 것은 백자 찻잔 한 쌍이었어요. 똑같은 모양과 크기로 정성스럽게 만들어진 작품이었습니다. 은은한 백자 유약이 석양빛을 받아 따뜻하게 빛나고 있었죠. 하나는 유리 씨가, 하나는 제가 가지고 있을게요. 같은 차를 마시며 서로를 생각해요. 일본에 가셔도 이 찻잔으로 차를 드실 때마다 이곳에서의 시간을 기억해 주세요. 준호 선생님의 말씀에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이별을 앞두고 있다는 현실이 더욱 실감났습니다. 저도 제가 만든 찻잔을 준호 선생님께 드렸어요. 감사해요. 준호 선생님 덕분에 정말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이 찻잔에는 제 마음이 담겨 있으니까 가끔 생각해 주세요. 그날 저녁 마을 식당에서 마지막 식사를 했습니다. 처음 이곳에 왔을 때 준호 선생님이 데려가 준 바로 그 식당이었어요. 삼 개월 전의 기억이 새록새록 떠올랐습니다. 식사를 하면서 그동안의 추억들을 이야기했어요. 첫 수업에서 실패했던 일, 산에 고령토를 구하러 갔던 날, 함께 만든 작품들까지요. 모든 순간이 소중한 기억이었습니다. 준호 선생님이 조심스럽게 물어보셨어요. 혹시 다시 한국에 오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제가 일본에 가면 만나 뵐 수 있을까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당황했어요. 하지만 그분의 진심은 충분히 느껴졌습니다. 눈빛이 정말 간절해 보였거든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연락은 꼭 주고받아요. 그리고 기회가 되면 다시 만나고 싶어요. 제 대답에 준호 선생님이 안도하는 표정을 지으셨어요. 서로의 연락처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메신저 앱도 설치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서울로 출발해야 했어요. 준호 선생님이 충주 터미널까지 배웅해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짐을 챙기고 숙소를 나서는 순간이 정말 아쉬웠어요. 터미널까지 가는 차 안에서 마지막으로 도예촌을 바라봤습니다. 삼 개월 동안 제 삶의 터전이었던 곳이었어요. 산으로 둘러싸인 평화로운 마을, 새소리가 들리던 아침, 준호 선생님과 함께했던 작업실까지요. 터미널에 도착해서 서울행 버스를 기다렸어요. 준호 선생님이 마지막까지 함께 있어 주셨습니다. 출발 시간이 가까워지자 정말 헤어져야 한다는 현실이 실감났어요. 버스에 올라 창가 자리에. 이 년 전 봄 드디어 한국으로 이주했어요. 준호 선생님과 함께 충주에서 유준 갤러리를 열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도예 기법이 조화된 작품들을 전시하는 공간이었어요. 갤러리 오픈 전시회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한국과 일본의 전통이 어우러진 새로운 스타일의 도자기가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언론에서도 관심을 가져주셨고요. 전시회가 성공적으로 끝난 후 준호 선생님이 프로포즈를 하셨어요. 갤러리 뒤편 작은 정원에서였는데 벚꽃이 만개한 아름다운 봄날이었습니다.
평생 함께하고 싶어요. 결혼해 주세요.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어요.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네라고 대답했어요. 결혼 후 일 년이 지났을 때 저는 한국 귀화 신청을 했어요. 이 땅에서 준호 선생님과 함께 새로운 뿌리를 내리고 싶었거든요. 박유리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태어나고 싶어요. 제가 말하자 준호 선생님이 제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어요. 이제 정말 우리 가족이네요. 귀화 승인을 받은 날 우리는 함께 기념 도자기를 만들었어요. 작은 백자 그릇에 박유리라는 제 새로운 이름을 정성스럽게 새겨 넣었습니다. 그 작품을 가마에서 꺼냈을 때의 감동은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하얀 백자 위에 새겨진 한글 이름이 정말 아름다웠거든요. 지금 저는 한국 사람 박유리로 살아가고 있어요. 준호 선생님과 함께 갤러리를 운영하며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마침내 저는 새로운 나라, 새로운 이름, 새로운 사랑과 함께 진정한 제 자신을 찾았어요. 매일 아침 우리가 함께 만든 찻잔으로 차를 마시며 감사한 마음을 가져요. 용기 내어 한국에 왔던 그 결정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거든요.